충격적입니다. 여러분이 평소 자주 드시는 매실청이 이것과 조합하면 뱃살이 빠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분별 있는 선택으로 몸과 삶을 지키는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명철보신 채널입니다. 요즘 거울을 보면 어떠세요? 배가 점점 나오고 있지 않으신가요? 예전 옷이 안 맞아서 옷장을 열 때마다 한숨이 나오시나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지 않으신가요? 아침마다 힘을 주고 또 주는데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배는 더부룩하고 속은 답답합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불편해서 마음만 앞섭니다. 굶어볼까 생각도 해보셨을 겁니다. 한 끼만 걸으면 어지럽고 기운이 없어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매실청입니다. 매실청 드시는 분 정말 많으시죠? 아침에 물에 타서 한 잔, 소화도 돕고 건강에도 좋다고 해서요. 그런데 말입니다. 매실청을 그냥 물에만 타서 드시면요, 절반의 효과밖에 못 봅니다. 왜냐하면요, 매실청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매실청의 약점이 뭘까요? 바로 당분입니다. 매실을 우릴 때 설탕을 많이 넣죠. 그래서 매실청은 달콤합니다. 맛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분이 문제입니다. 매실청만 계속 드시면요, 당분은 들어오는데 그걸 분해할 힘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내장지방이 쌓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당을 빨리 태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매실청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요, 꼭 이것 하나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그것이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기름이 오히려 살을 빼줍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기름은 무조건 나쁘다고요. 기름을 먹으면 살이 찐다고요. 틀렸습니다.
기름에도 종류가 있어요. 나쁜 기름이 있고 좋은 기름이 있습니다. 나쁜 기름은 아런 것들이 있죠. 튀김 기름, 마가린, 쇼트닝 같은 거죠. 이런 건 우리 몸에 쌓입니다. 혈관을 막고 살을 찌웁니다. 하지만 올리브오일은 다릅니다. 올리브오일은 좋은 기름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이걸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올레산이 뭐냐면요, 우리 몸속 나쁜 지방을 분해합니다. 특히 뱃속 내장 지방을 직접 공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요, 올리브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복부 지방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올리브오일의 효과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첫째, 변비를 해결합니다. 올리브오일은 장벽을 부드럽게 코팅합니다. 변이 부드럽게 미끄러져 나옵니다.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둘째, 콜레스테롤을 조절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립니다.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셋째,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올리브오일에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넷째, 염증을 줄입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많으면요, 지방이 더 쌓이기 쉽습니다. 올리브오일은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포만감을 줍니다. 올리브오일을 먹으면요, 배가 금방 고프지 않습니다. 간식을 덜 찾게 됩니다. 여섯째, 영양 흡수를 돕습니다. 비타민 A, D, E, K 같은 영양소는요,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올리브오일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하필 매실청과 올리브오일이냐? 매실청과 올리브오일은 서로를 돕습니다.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어떻게 돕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실청에는 구연산이 들어있습니다. 구연산은 우리 몸속 기름때를 녹입니다. 혈관에 붙은 지방을 떼어냅니다.
장벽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그러면 올리브오일이 들어갈 자리가 생깁니다. 올리브오일은 그 자리에 좋은 기름을 채웁니다. 나쁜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꾸는 겁니다. 또한 매실청의 산성이 올리브오일의 흡수를 돕습니다. 올리브오일의 좋은 성분들이 몸에 더 빨리 들어갑니다. 반대로 올리브오일은 매실청의 당분을 처리합니다. 당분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 천천히 흡수되게 만듭니다. 실제로 이걸 실천하신 분이 계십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수진 어르신입니다. 올해 예순다섯 살이십니다. 박 어르신은 칠 년 전부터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날씬하셨는데요. 폐경 이후로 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습니다. 배만 볼록 나온 게 아니라요. 옆구리에도 살이 붙었습니다. 뒤에서 보면 허리 라인이 없어졌습니다. 변비도 심했습니다. 이틀에 한 번 겨우 나올까 말까 했습니다. 화장실에서 삼십 분씩 앉아 있었습니다. 힘을 주면 치질이 생길까 봐 무서웠습니다. 병원에 가봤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운동을 하고 식이섬유를 많이 먹으라고요. 기름진 음식을 줄이라고요. 박 어르신은 노력했습니다. 아침마다 동네를 삼십 분씩 걸었습니다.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애쓰시고 고기는 거의 안 드셨습니다. 그런데 달라지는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기운이 없어졌죠. 하루 종일 피곤하고 머리카락도 많이 빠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아는 언니를 만났습니다. 그 언니가 말씀하시더랍니다.
매실청하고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으면 좋다고요. 박 어르신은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동안 기름을 피했는데 기름을 먹으라니요. 하지만 언니가 자기 경험을 얘기했습니다. 직접 해보고 효과를 봤다고요. 배가 들어가고 변비도 나았다고요. 박 어르신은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게 안 됐으니까요.
한번 해보자 싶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매실청 한 숟가락을 타고 천천히 마셨습니다. 십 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떠서요. 그냥 입에 넣고 삼켰습니다. 처음에는 느끼했어요. 목 넘김이 좀 불편했죠. 하지만 익숙해지니까 괜찮았습니다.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이틀째까지는 별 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아침이었습니다. 일어나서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날 변이 신기하게 잘 나왔습니다. 힘을 주지 않아도 스르륵 나왔어요. 속이 시원했습니다. 다음 날도 그랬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랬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나왔습니다. 화장실 앉아있는 시간이 오 분으로 줄었습니다. 이 주일째부터는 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바지를 입는데 허리 부분이 조금 헐렁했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체중계에 올라가니 삼 킬로그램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배가 확실히 들어갔다는 겁니다. 옆구리 살도 줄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허리 라인이 조금 보였어요. 석 달이 지난 지금은 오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예전에 못 입던 치마를 다시 입습니다. 거울을 볼 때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체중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활력이 생겼어요. 전에는 오후만 되면 피곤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힘이 있어요. 피부도 좋아졌습니다. 건조하고 거칠었던 피부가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빗질할 때 빠지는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화장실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여행 갈 때도 편해졌습니다. 외출할 때도 자신감이 생겼죠. 박 어르신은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굶지도 않았고요. 힘든 운동도 안 했는데요.
그냥 아침마다 매실청과 올리브오일만 챙겨 먹었을 뿐인데요. 이렇게 몸이 달라질 줄 몰랐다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매실청 한 병. 시중에 파는 매실청이면 됩니다. 설탕 대신 올리고당으로 만든 것도 좋습니다.
올리브오일 한 병. 여기서 중요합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세요. 엑스트라 버진이 뭐냐면요. 올리브를 처음 짜낸 기름입니다. 가장 순수하고 영양이 많습니다. 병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써있는지 확인하세요. 색깔은 진한 녹색이나 노란색입니다. 냄새를 맡아보면 풀냄새가 살짝 납니다. 가격은 좀 비쌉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한 투자입니다. 싼 올리브 오일은 효과가 덜합니다. 자, 이제 먹는 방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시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세요. 몸을 깨웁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준비합니다. 찬물은 안 됩니다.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도 안 됩니다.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손을 넣어봤을 때 따뜻한 정도가 좋아요. 여기에 매실청 한 숟가락을 넣으시고 잘 저어서 녹이셔서 천천히 마시세요. 한 모금씩 음미하면서요. 급하게 들이키지 마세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려서 마시세요. 다 마셨으면 십 분 기다립니다. 이 시간 동안 매실청이 위장을 준비시킵니다. 소화 효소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십 분이 지나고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뜹니다. 티스푼으로 하나입니다. 밥숟가락으로는 반 숟가락입니다. 이걸 그냥 입에 넣고 삼킵니다. 처음에는 느끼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며칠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만약 정말 힘들면 매실청물에 올리브오일을 섞어도 됩니다. 하지만 따로 먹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올리브오일을 드신 후에 물을 한 모금 마시면 느끼한 게 가십니다. 그리고 삼십 분 기다립니다.
이 시간 동안 매실청과 올리브오일이 장을 준비시킵니다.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세요. 평소처럼 드시면 됩니다. 밥, 국, 반찬 다 괜찮습니다. 다만 과식은 하지 마세요. 이제 실천하실 수 있는 하루 루틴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 일어나서 세수를 하시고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세요. 팔을 쭉 펴고 다리를 쭉 펴고요. 허리를 좌우로 돌리세요. 목도 천천히 돌리시고요. 오 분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가셔서 미지근한 물을 준비합니다. 매실청을 타서 천천히 마십니다. 소파에 앉아서 쉬셔도 되고 텔레비전을 보거나 신문을 보세요. 십 분을 기다립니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먹습니다. 불편하시면 물 한 모금을 마시세요. 그리고 여유롭게 기다리세요. 옷을 갈아입거나 머리를 빗거나 화분에 물을 주거나요. 편한 일을 하세요. 여덟 시 아침 식사를 합니다. 밥 한 공기에 국 반찬입니다.
김치, 나물, 생선이면 좋습니다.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한 숟가락에 스무 번 정도 씹으세요. 식사를 끝내시고 평소처럼 생활하세요. 집안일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요. 열두 시 점심 식사입니다. 평소처럼 드시면 됩니다. 특별히 제한할 건 없습니다. 다만 튀김이나 기름진 음식은 조금 줄이세요. 오후 여섯 시 저녁 식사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밥을 조금 줄이고 야채를 많이 드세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물만 마시세요. 간식, 과자, 빵 모두 금지입니다. 밤 열한 시 잠자리에 듭니다. 충분한 수면이 중요합니다. 최소 일곱 시간은 주무세요. 이 루틴을 석 달 동안 지켜보세요. 처음 일주일은 변화가 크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주일째부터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매실청에 당분이 있습니다. 혈당이 높으신 분은 매실청을 반 숟가락만 드세요. 그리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세요. 만약 혈당이 오른다면 중단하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둘째, 위가 약하신 분들입니다. 매실청은 산성입니다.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속쓰림이 느껴지면 물을 더 많이 타서 드세요. 또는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셋째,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올리브오일이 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산이 역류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올리브오일 양을 줄이거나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담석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올리브오일은 담즙 분비를 촉진합니다. 담석이 있으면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꼭 의사와 상의 후에 시작하세요. 다섯째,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입니다. 올리브오일은 장을 부드럽게 합니다. 장이 예민한 분은 설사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양을 늘리세요. 여섯째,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올리브오일은 혈액을 묽게 합니다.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면 출혈 위험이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일곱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올리브오일이 혈압을 낮춥니다. 약과 함께 먹으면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여덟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드물지만 올리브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 먹고 발진이나 가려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세요.
아홉째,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배가 되지 않습니다. 매실청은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올리브오일도 하루 한 숟가락이면 됩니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할 수 있습니다. 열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칼륨 조절이 안 됩니다. 매실에도 칼륨이 있고 올리브에도 있습니다. 몸 상태를 확인 후 섭취하세요. 열한 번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입니다. 이 영상은 시니어를 위한 정보 영상이지만 혹시 젊은 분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임신 중에는 함부로 시도하지 마세요. 열두 번째, 수술을 앞두신 분들입니다. 수술 이 주일 전부터는 올리브오일을 중단하세요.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질문 하나. 매실청 대신 매실 원액을 써도 되나요? 네, 됩니다. 매실 원액도 좋습니다. 다만 원액은 당이 더 많을 수 있으니까요. 양을 조절해서 드세요. 원액은 반 숟가락만 타서 드시면 됩니다. 질문 둘. 올리브오일은 어떤 걸 사야 하나요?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세요. 병에 영어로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써 있습니다. 색깔이 진하고 냄새가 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싼 건 품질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질문 셋. 올리브오일을 어떻게 보관하나요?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하세요. 서늘하고 어두운 곳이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굳을 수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상온에 두면 다시 액체가 됩니다. 개봉 후에는 두 달 안에 드세요. 질문 넷. 저녁에 먹으면 안 되나요? 아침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하지만 아침을 못 챙기셨으면요. 점심 전에라도 드세요. 저녁에는 피하세요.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질문 다섯. 한 달에 몇 킬로그램 정도 빠지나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보통 한 달에 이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입니다. 빠르게 빠지는 분도 계시고요. 천천히 빠지는 분도 계십니다. 체중보다 중요한 건 복부 둘레입니다. 배가 들어가고 옷이 헐렁해지는 게 더 의미 있습니다. 질문 여섯. 평생 먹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석 달 집중해서 드세요. 그러면 몸이 바뀝니다. 신진대사가 좋아집니다. 그 이후에는 일주일에 서너 번만 드셔도 됩니다. 또는 한 달 먹고 한 달 쉬어도 됩니다. 질문 일곱. 올리브오일이 느끼해서 못 먹겠어요. 처음에는 다들 그렇습니다. 하지만 며칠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정 힘들면 매실청물에 섞어 드세요. 또는 빵에 찍어 먹어도 되시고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냥 먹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질문 여덟. 다른 기름은 안 되나요? 들기름이나 참기름은요? 들기름과 참기름도 좋은 기름입니다. 하지만 올리브오일만큼은 아닙니다. 특히 내장지방을 빼는 데는요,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도 올리브오일이 가장 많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 진짜 이유는요, 단순히 매실청이나 올리브오일 때문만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생활의 변화입니다. 이 방법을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아침 루틴이 생깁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고 물을 마시는 습관이 생깁니다. 식사 시간도 규칙적이게 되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몸 전체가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뭔가 나를 위해 하고 있다는 느낌이 생기실 거예요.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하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다음 주에 하겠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집에 매실청이 있으면 꺼내세요. 없으면 마트에 가서 사오세요. 올리브오일도 사오세요. 꼭 엑스트라 버진으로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석 달 후에 여러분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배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화장실 가는 게 편해져 있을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넘칠 겁니다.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입지 못했던 옷을 다시 입는 모습을요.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모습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뱃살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나요? 변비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나요? 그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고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댓글에 매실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이며 개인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담당의와 상의하세요.